2025년 11월 5일 수요일, 첫째 주 수요일 수요 예배를 성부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개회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고 이 예배를 주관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나 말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3일 동안 건강하고 성실하게 잘 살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리고, 이후의 시간도 <clears throat> 주님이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가 좋은 생활, 삶을 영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또 붙잡고 주님 말씀 붙잡고 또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심을 다시금 믿고 의지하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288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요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을 풍성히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저희를 위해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3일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한 삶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모였습니다. 이 예배 가운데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나오면서 아버지 우리의 지난 3일 동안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먼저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 치우쳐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그 뜻을 외면한 채 아버지 살았던 순간들이 많이 있었고, 또 우리가 생각과 말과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보다는 나의 욕심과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런 우리들의 모습들 그대로 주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 회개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하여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솔치교회와 또 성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온전히 실천하며 아버지 그 뜻대로 하나님의 부르신 대로 우리가 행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주님 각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 그 뜻을 아버지 행하게 하시고 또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이웃들에게 아버지 그것이 나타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이제 추운 겨울 아버지 보낼 때에 아버지 건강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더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아버지 그들의 생활 가운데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강건하여질 수 있도록 성령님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방해가 되지 아니하도록 성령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아버지 우리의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리고 또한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위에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주의 강건함으로 채워주셔서 오늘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듣고 깨달아야 할 것들을 분명히 알게 하시고 또 그것이 아는 것에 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듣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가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성령님의 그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성경 봉독입니다. 이사야 1장 10절로 18절, 구약 968쪽 주보 4면에 있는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하나님 뜻대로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이사야 1장 10절로 18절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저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준엄한 경고 그리고 간절한 초청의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멸망 직전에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그냥 종교적인 행위 이런 것들이 자신에게 하나님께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자처하는 백성들에게 왜 이러한 책망이 내려졌을까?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 뭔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1장 11절에서 15절. 안 읽겠어요. 그냥 우리 주일날도 읽고 계속 많이 읽었으니까. 이사야 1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이 백성들의 수많은 제물, 예배 행위, 심지어는 그들이 하는 형식적인 기도까지도 혐오스럽다고 얘기하고 계셔요. 너희 손에는 피가 가득함이라. 예. 그들 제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제사가 헛된 이유. 예. 공의가 없어요. 사랑도 없고요. 예. 그저 형식적인 거죠. 그것 때문에 그랬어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온갖 불의와 죄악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겁니다. 아무리 많은 제사를 드리고 화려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못한다면 그 모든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혐오스럽고 헛될 뿐인 거죠. 사무엘상 15장 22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적인 종교행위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께 진실된 순종을 드려야 하는 거예요.
아멘.
겉으로 보이기만 그럴듯하고 딴 생각하고 막 그러면 예배 시간에도 지금 보세요. 예배에 집중해야지 말씀에. 딴 생각에 빠져가지고 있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사람의 생각을 버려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이사야 시대의 백성들 스스로 보기에 옳다고 여기는 대로 행했어요.
특히 바리새인들 심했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절기를 지키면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다라는 인간적인 생각에 빠졌지. 그 인간적인 게 아우 사람 됐네, 사람답네 이런 인간적인 게 아니라 사람이 생각하는 그냥 그대로 하나님의 생각을 배제하고 하나님 생각이 아니라 지가 이렇게 하면 이 정도면 뭐 하나님이 만족하겠지 뭐 이러고 하는 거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드리는 예배 혹은 제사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본문 16, 17절에 그들이 종교행위보다 손에서 악을 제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선행을 배우라고 그랬어요. 정의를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라라는 말씀을 하고 계셔요. 이건 뭐예요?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참 보기 안 좋다는 거죠. 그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매몰돼서 정작 중요한 하나님의 어떤 정의나 사랑 이런 것들, 하나님의 정의가 공의예요. 그걸 잊어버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린 인간 중심의 생각을 질책하는 거죠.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하는 행위들을 말하는 거예요. 뭐 하나님 이 정도면 만족하겠지. 이 정도로 해가지고 하면 되겠지. 성찬식 같은 것도 그냥 뭐 해가지고서 대충 하면 되겠지. 그런 식의 생각들 말이죠. 잠언 14장 12절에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막의 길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길이야. 그리고 바른 길인데 하나님의 뜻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 아무리 옳아 보이고 대단해 보이더라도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사야 55장 8절 9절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읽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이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이 너희의 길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의 자리에 사람이 설 수 없어요.
아멘.
네. 아무리 잘났다고 그러더라도 하나님의 제일 못남이 사람의 제일 잘남보다 나아요. 예. 근데 하나님은 못남이 없으시죠. 예. 그렇게 그냥 이제 비교를 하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고, 예. 우리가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먼저 생각해보고 묻고, 예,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겸손하게 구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내 삶을 변화시켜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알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의 뜻대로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더러운 상태로 가서는 안 된다고 했죠. 예. 더러운 상태로 가서는 안 돼. 예, 막 예를 들어 뭐예요? 막 양을 잡고 뭐 이걸 잡고서 손에 피를 묻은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나간다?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스스로 깨끗하게 해라. 하나님은 단순히 헛된 제물을 버리고 사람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삶의 변화를 하기를 요구하고 계셔요. 어떻게 해야 되냐? 본문 16절, 17절 말씀, 성경 말씀 보세요. 본문 16절, 17절 말씀 다시 한번 되새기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악행을 그쳐야 됩니다. 그리고 선행을 배워야 돼. 그리고 정의를 구해야 되고 압제당하는 사람을 돕고 고아와 송사를 변호하면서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이 뭡니까? 단순하게 그냥 내면의 변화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정의롭지 못한 사회, 그리고 그 속에서 고통받는 이웃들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나아가야 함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냥 그 수급자나 그냥 그 뭐죠? 뭐라고 그러죠? 수급자 위에 있는 사람들? 차상위 뭐 이런 사람들 한테 돈이나 그냥 뿌리고, 응? 경제 안정을 해야 되니까 너희들 머리에다가 20만 원씩 줄게 이러고 끝이 아니에요. 나라가 판이 개판으로 돌아가는데? 응. 나라 경제가 이미 막 위기로 가는데? 뭐 돈만 주면 됩니까? 아니라는 거죠. 돈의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점점. 그렇게 해야 되는 데가 어디 있어요? 남미 막 이런 데 보면 돈을 뭐 저기 콜라 한 병에 몇십만 원씩 해요. 돈이 워낙 싸져 버려가지고. 우리나라 그렇게 되고 싶습니까? 그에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런 상황으로 가는데도 국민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허허허허. 내년에 4명 가족에 200만 원씩 준대죠? 대통령이 그랬다는데. 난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는데요. 어쨌든 뭐 나라법으로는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다는데, 우린 좋겠네. 5명이니까 더 많이 받으니까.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히 내면의 변화에 머무는 게 아니라 정의롭지 못한 사회, 그 속에서 고통받는 이웃들, 그들을 위하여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 21절 뭐라 그럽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분명히 말하고 있죠. WCC랑 지금 WEA라는 단체가 지금 난리인데 하나님 뜻하고 달라요. 종교 통합을 원하고 있고 어떤 질서, 종교적인 질서를 하나님이 맨 위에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 걔들은. 네. 그래서 이거를 자꾸 엎으려고 그러는 게 이게 인본주의라고 하거든요. 종교 통합주의랑 다원주의, 이건 같은 말이에요. 거기다가 또 같은 말은 뭐냐면은 인본주의예요. 신본주의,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라 인간이 중심인 그런 사상을 말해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렇게 인간이 뭐 할 수 있나요? 인간이 뭐 구원할 수 있나요? 못해요. 돈을 아무리 많이 갖고 있고 아무리 권력이 세다 할지라도 이 땅에서 있는 일이잖아요. 이 땅은 누가 제일 왕이에요? 공중권세 잡은 사단 마귀가 왕이에요. 그 밑에 있을 뿐이죠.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으로 정결함을 받고 약속을 받았어. 그러면 주님의 뜻에만 따르고 순종해야 되는 게 답인 거예요. 예. 그럼 이 세상에서 더러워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나 더러워졌으니 더러워진 게 없어요 하고 부정하는 류가 구원파죠. 그리고 나 더러워졌으니 이제 어떡하지? 죄인이 됐네? 이런 애가 또 다른 파인데 제가 그 이름은 지금 생각을 못했어. 근데 답이 왜 없어? 제가 저는 계속 알려드리잖아요. 지지난주, 지난주, 또 10월달, 9월달 다 얘기했어요. 뭘 해야 돼요? 회개를 해야 한다. 회개를 하면 구원을 받는다. 용서를 받는다. 정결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건 뭡니까? 말과 형식에 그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해야 돼. 그래서 우리 삶 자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깨끗한 제물로 만드는 거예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헛된 제물을 경계해야 합니다.
아멘.
사람의 생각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정결하고 깨끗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
이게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신 그 길을 따라 걷는 발자취를 따르는 것이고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인도하시죠.
아멘.
주님이 가신 길을 뭐라 그래요? 비아돌로로사라고 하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인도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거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남은 시간도 그렇게 온전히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모든 것들 벗어버리고 그런 것들 등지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말씀에 힘입어서 우리 모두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뜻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뭐 특별히 광고 없죠? 예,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내주 내재 충만하심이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뜻대로라는 말씀으로 인하여서 은혜 받고 결단하며 결신한 사랑하는 모든 우리 솔치교회 성도들을 위해 이 시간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기를 원하며 예배에 임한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이고.